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드디어 정규리그 개막 전날이고요. 오늘 기아랑 뜨는데 기아 선발 투수가 내일이에요. 졌다는 뜻이죠.
어, 경기를 양 팀의
우리는 근데 보통 6회부터 야구하긴 해.
지난 시즌 12승 5패
그래서 우리가 오늘 육회 비빔밥을 시켜.
퍼포먼스를 보여줬고 그 가운데 V12까지 책임졌던 네일 선수가 오늘
야야. 좋게 좋게 가자고.
응, 응.
이를 위해.
어?
시즌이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응원단 왔나? 개막전이라 왔나 보다.
당연하지 와야지. 광주는 오지.
네, 걷어냅니다. 센터
아니 백번
아,
쪽인데요.
플라이.
강견수 내려와서 가볍죠 들어왔습니다.
와.
3구 삼진.
이거 에바잖아!
지금도 이 sweeper가 바깥쪽으로 백도를 보여주면
응원가 끝나기도 전에. 나는 우리 팀 응원가를 끝까지 들어본 적이 없다.
유준 감독이 손아섭 선수에게 일루에서
쏟아서.
까비.
아웃입니다. 이렇게 쓰리아웃.
근데 원래 첫 이닝은 그러니까.
박민우, 김주원, 손아섭까지
그냥 버리고 가는 거야, 그냥. 김도영이 진짜 무섭다. 쟤 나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가지고 무섭다.
또 잡아당겼어요.
제발.
왼쪽 좌익수
잡아. 아! 아, 나 얘도 무서워.
승부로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금은 파울이 되는데
와! 잘 넣었다.
루킹 스트라이크! 제발 초구만 치지 마라.
코에는
초구 딱.
제발.
있어요.
미친 거 아니야?
타구 외로 갑니다. 중견수 뒤로
아.
아웃카운트 하나하나의 소중함을 깨달았으면 좋겠다.
완전히 보여줬다 말씀드리자마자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네일 선수가 네 타자
맷돌라.
몇
또
투구수 많이 뽑는데?
그니까, 잘하는데?
지금 이 sweeper는
여기에 들어오네요.
삼자분태 하자.
어,
로거나. 오늘 폼 좋아.
제가 젊은 타자 리듬이 이 kia타이거즈에 영입이 됐다고 했을 때가 많이 됐던 건 사실입니다.
이번에 그 국대 수석 감독 강인권인가?
아 그러면서 또 깜짝 놀랄 만한 활약 보여주는 어떤 기록
좆됐네.
수석 감독 강인권이.
만들어내주느냐가 정말 중요할 텐데 투볼 원스트라이크 두 번이고요.
욕한 거나 무, 무급 처리해줘.
아 우리 이니 빨리 끝나겠네. 5분 만에 끝나겠네.
여기서 조금 더 덧붙이자면 지금 2시에 조금 넘게 시간
이런 거 퇴퇴퇴 해야 됨.
아!
센터 쪽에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오늘 경기
야!
또다시 센터 쪽
하는데 지금
스트라이크 한 번만 더 보자.
잘로 가자.
반대타가 되면 초구가
카운트 잡아당겼어요.
아, 야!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아, 씨.
2025년 첫 타점의 주인공 김태군.
지금은 김태군이 지켰다고 없어요.
조선시 분위기야, 벌써.
홍성민 선수 과감하게 슬라이딩 했고요. 야구에서는 이런 모습까지 보면 더 재밌다고 볼 수 있어요.
최원준 뭐?
그렇죠.
준삼진. 우리 이때까지 개막전 보면은 다 우리가 개막전을 항상 이기긴 했음.
1회 공 13개, 2회에 공 14개, 총 26개만 던져서 6타자 연속
아이고. 아!
어깨가 좋네.
박찬호 선수가 백핸드 캐치 정말 잘.
어, 야 비디오 판독 들어갔다잉?
됐었거든요.
아, 조용.
아웃이야 근데 이건.
백핸드
어?
오! 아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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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뻔했고요. 이어지는 타석에는 8번 타자 김들도 많이
김형준 별명 뭔지 암?
뭔데?
헛스윙 붕붕 해가지고 김붕준.
그렇습니다.
저렇게 헛스윙을 붕붕 해가지고 김붕준.
투볼 카운트
아, 씨.
KK 아홉 타자 연속하고 파울 지역 잡으러 가는데요. 가는데요.
와!
잡아냅니다. 1루수 도태우.
와, 도표 미쳤네.
와, 도태우 진짜 뽕.
곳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입니다.
아니, 도태우 맞았나 보다.
유격수 잡았고요. 1루로 토스 그리고 1루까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3아웃 이닝 끝납니다. 로건 선수 3구 밀어냈습니다.
오!
와!
있어요.
데이비슨 여기서 홈런 치면은 우리 2점 먹는 거야.
그렇네요. 손아섭 선수는 사실 지난 시즌
오, 웬일로? 근데 방구 좀 치지.
들어왔
그니까 이거는 어, 이거 걷어 올렸으면 홈런인데 그냥.
지금 막혀있는 혀를 뚫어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그니까.
네.
이게 얼마에 계약했는지 잘 생각해봐 데이비슨.
장타도 꽤 높은 타자이기 때문에 불리하면 불리할수록 좀 아웃카운트의
얼만데?
행복해요. 날씨 때문에 이렇게 행복하게 오래 두 개의 홈런 기록했었고요.
나이스!
이후에 다시 안타 권희동 못 맞는
제발!
막아냅니다.
잘도 안 돼.
하지 못했습니다. 스코어 여전히 1 잘못 봐가지고 떨어진 게 공이고 날아간 게 방망이인 줄 높은 공
와우!
오! 와!
잡아냈고 1루까지 승부 1루에서 아웃입니다.
나이스! 우리 팀 주장이야. 근데 4타수 무안타 스위치 히터 하지 말라고.
가치가 높은 국내 리그에 스위치들은 없어요 지금.
음.
그냥 한쪽으로 하라고.
센터 쪽으로 타구를 보냅니다.
우와!
떨어지는 안타가 됩니다.
스위치 히터 해!
말씀하셨던 대로 김주원의 안타를 뽑아내네요.
하고 싶은 거 해! 야,
어.
쓰리볼 나가겠는데?
폴카운트 유리한데?
선수 삼진으로 잘 잡고 이후에 안타 그리고
볼넷으로 출루 하겠는데?
야, 데이비슨이다, 그다음.
쓰리볼까지 데이비슨이 대기 타석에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우리 아직 1사야.
위기입니다.
만약에 손아섭이 출루를 한
큰일 났다, 이제.
아,
나이스!
나이스! 볼넷!
모 감독이 결단을 내릴지
스트레이트 볼넷 실화냐, 진짜?
감독이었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는
도교 들어가고,
보내네.
어, 싶한다고요.
조심히 들어가고.
왜냐면 조상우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왜냐면 장혜식이 나가고 딱 그
봐라, 지금 불펜을 바꿨다? 기아 잔뜩 쫄았다는 소리.
지금 기류 살짝 바뀌었거든.
만약에 데이비슨 선수가
그니까.
근데 살짝 지금 분위기
어떠한 결과가 만들어질지
어, 탔다, 탔다.
이상해, 분위기
모르겠으나
분위기 탔다, 탔다.
이상해졌거든, 지금.
데이비스 체크를 했습니다.
솔직히 여기서 1점이라도 못 먹으면 진짜 해체해야 돼.
조금 더 과감하게
진, 나이스!
와, 만루다, 만루! 만루!
안타만 쳐도 돼, 솔직히.
1세터는 성공적이라 볼 수
안타 많이 어려운 팀이잖아, 우리는.
원아웃 이후에 박동규 선수가 투
치, 박건우.
4구째를 타격했습니다.
날려버려, 박건우.
타구를 왼쪽으로 담장 쪽 담장 맞고 1루주자까지 홈으로 4루 주자 1루에서 세이프 판정을 받아냅니다. 역시
와, 내가 얘기했지. 안, 안 떨어도 치라고.
와!
역전을
야!
그 정신을 버리고 선수가 저는 해야 된다 했어요.
2대1이다, 역전했다!
그렇기 때문에 타구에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눈물 나.
뒤에 있는 박건우가 더 무서울 것이다. 확실히 이 정용건 캐스터가 얘기했던 찬스 메이커
만들어내면서 순식간에 역전을 다시 몬테스 찬스가 어떻게 될 거냐고 제가
권희동 홈런만 날려주면 좋겠다. 뭐냐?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구가 뭔데 사람을 이렇게 유지하는 초상집.
이 선수이기도 하고 내가 뭐
나이스!
나이스!
다시 또
만루 무한리필! 만루 맛집 기아 타이거즈 조상우라고 하면 안 되겠지?
깊숙이
진짜.
펜스를 때리고 내려왔고요.
아.
그러면서 3루주자는 코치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야기를 하고요.
잘 들어가고.
아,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 불펜 다 쓰겠노? 라고 하면 안 되겠지.
그니까.
와, 진짜.
아, 행복해.
아, 광대 아파. 너무 웃어가지고. 광대가 안 내려온다.
것
자, 말루고 최지민이 불펜으로 나왔는데 평균 자책점 5.72.
이제 아, 불펜이 이번 이닝에만 벌써 세 번째고요.
이거는 그냥 안 봐도 여기서 1점은 최소 못 거.
이범호 감독 입장에서는 오늘 대타 천재환 선수를 냅니다.
천재환이다.
자, 천장 응원가 나온 거 그니까.
응원 새로 나와 봤지?
팀 다 승부를 볼 수 있.
어, 다이노스
그렇습니다.
타이거스 호 천재환
호 천재환
좀
타
안타 천재환
밀리는 결과 어떨까요?
천재환 아, 아쉬워.
자, 스트라이크 통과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여전히
어.
끄는 기아 타이거스
말루고 아웃카운트 하나 남아있어 맞아 첫
뭐, 첫 타석이니까. 응.
저는 최지민이 삼진을 잡았지만 이런 결과를 만들었다 볼 수 있어요.
타석이었으니까 응원가가 어색했을 수도 있어 훈 대신에
처음부터 방망이
아, 예, 괜찮아.
붕 붕붕하지 말랬지 김붕준
돌려봅니다. 반대로 NC 입장에서는 어, 초구
제발 점수 조금만 더 내자. 그냥.
그래 1점만 더 내자 이, 2점 차이는 나야지 안심하고 내가
지금 이 공에 대한 태세미
추가 득점이 안 난다. 그럼 또 다시 기아에게 찬스가 넘어갑니다.
어,
분명히 기아가
지금, 아, 지랄.
성공! 헛스윙 삼진아웃! 이렇게 이닝 끝! 불타오르던 그라운드의 기아 타이거스의 위기감이 2대1 스코어에서 6회 말로 보냅니다.
말룬데?
어떤 결과를 보여줄까요? 헛스윙 삼진아웃. 로건 선수 6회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든든히 마운드를 아직 그 진단 일정은 미정입니다. 여기까지 김동현 선수 부상 리포트였습니다. 전 걷어냈어요. 타구 오른쪽 떨어짐 장쪽 담장 맞고 내려옵니다. 김선빈이고요. 높은 공을 찍듯이 타이거스의 공격 멈출 줄을 모르게 담장 밖으로 갑니다.
그
쐐기
이 대단합니다. 반면.
Come on, come on, 마산 스트리트야. Come on, come on, 나의 나의 친구야.
아 맞아요.
Come on, come on, 마산 스트리트.
어, 김도영 중간
오! 뭐야?
주자는 3루까지 타자 주자 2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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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귀는 어, 어, 어.
어,
직전 타석 그리고 세 번째 타석 총 두 개의
장비 달려라.
아.
삼진아웃 이렇게 경기 끝. 8회 퀵이닝을 만들어냈었던 기아 타이거즈가 25 116.
네, 오늘 메일 선수가 선발 나와서 지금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5이닝 동안.